그러니까 국가가 과학적 조사를 반드시 하고 꿀 개념에 대한 걸 명확히 하고 그게 중요하고, 지금 이제 그런 걸 현실에서 겪으시면서 지금 결국 그 꿀벌이 잘 살 수 있는 생태계를, 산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시작하신 몇 년 된 거 아니에요.
예, 그 몇 년 되는.
그, 그 과정하고 어떤 그 전망 그런 걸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죠.
그러니까 벌의 질병이 뭐고 바이러스가 뭐고 양육 생, 뭐 그런 거는 농진청이나 아니면 과학자들이 할 일이고, 뭐 저는 어차피 뭐 그쪽은 문외한이고, 저는 이제 제가 보기에는 한국의 산이 땔감도 안 하고 이제 산소도 곧 끝나는데, 그러면 야산이 저게 논다.
네. 그렇죠.
그렇죠. 야산이 백두대간 국립, 군립공원 다 빼면은, 도립공원 빼면은 제가 보기에는 한 팔십 퍼센트 아니겠냐, 우리 임야에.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뭐 도시 근교 이런 데 빼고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만 해도 한국은 꿀벌의 낙원이 될 수 있다. 그러면은 거기는 농약도 못 치잖아요. 음. 그러면 친환경도 되고 탄소 흡수도 되고 벌도 좋고. 음. 그래서 이게 후손들한테 물려줄 좋은 환경인데, 그렇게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이 고민해 보니까 이 야산의 산주, 사유림 산주들이 움직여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돈 되면 그 사람들 다 한, 하는데,
사유림은 상당히 비중이 높잖아요.
예, 비중이 높고 대다수는 다 사유림이에요.
예, 예.
그러면 정부가 일 년에 뭐 천 헥타르 심었다. 그거 어디 가서 간에 기별도 안 가는 그런 거니까.
그렇죠.
그러고 아무리 나눠주라고 해도 잘 안 하니까 여기에서 연금 이상의 소득이 나온다. 그러면 당연히 앞다퉈서 할 거니 빨리 사유림 산주들한테 성공 모델을만 하면은 앞다퉈서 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한 십오 년이면 되는 줄 알고 지금 오십에 준비해서 잘하면은 칠십 전에 완성할 수 있겠다 했는데 자꾸 자꾸 늦어져서 <laughs> 그게 그렇습니다.
아마 칠십 전에 완성이 될 거예요. 내 느낌으로는 그럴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이제 십만 평이라고 그러셨죠.
예.
그러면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죠. 꽃이 하여튼 봄부터 늦가을까지 계속 피게,
딱 칠 개월임만 피우면 돼요.
예, 온갖 수종을 다 심을 거 아니에요?
삼월. 예, 예.
그 묘목을 국내에서 쉽게 이렇게 조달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 거는 아카시나무는 미리 발주만 하면 되고요.
그건 그 거고.
그 다음에 헛개나무도 미리 발주하면 돼요.
몇 개.
그 다음에 쉬나무도 발주하면 돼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엄나무도 발주를 해야 될 거예요.
그것도 될 거고.
그냥 시장에서 구하려면 안 되고, 모감주도 발주하면 그건, 그거는 다 돼요.
예. 모감, 모감주.
근데 안 되는 게 피나무 종류는 안 돼요. 피나무가 이제 하나가 아니에요.
어.
참피나무, 찰피나무, 꽃피는 순서대로 치면은 제일 먼저 플라티필스 유럽 큰 잎, 음. 유럽 작은 잎, 우리나라 찰피, 참피, 그 다음에 저 절에 있는 남경단 그거, 그 다음에 헝가리 토멘토사에 지금 아까 저기 보였던 저기 헬리아나 피나무, 이 지금 일곱 개인데 일본의 구조 피나무까지 하면 그건 칠월 달에 펴요.
음.
음. 그러면 오월 말, 적어도 오월 말부터 칠월 중순까지는 피나무로 싹 도배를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장마가 이제 언제냐면은 요, 요 이쪽 쪽은 하지 때 오지 않습니까?
네.
통상. 그러면 그때 이제 옥시덴드럼으로 제가 실험하는 거, 저것도 성공만 하면은 부안에 가봤어요. 누가 이렇게 조경용으로 심으니까. 그것도 될 것 같고, 삼월 달에 하는 이제 캐나다 설탕 단풍도 그것도 뭐 실수입해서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게 좀 구할, 삼월 달용, 그 다음에 장마용, 그때.
네.
그래서 장마 때는 이렇게 꽃이 아래를 향해서 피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 다 씻겨 나가요.
어.
그래서 그런 종류. 이제 팔월에 한국에 나무가 없는데 남쪽 지역은 제가 가능하리라 보고 지금 이제 헬리아나 피나무하고 저, 저 구월 모감주가 꽃이 진짜 벌이 달려든지 저놈은 몰라요. 헬리아나 피나무는 증명이 된 거고, 칠자화는 제가 심어보니까 미덥지가 않아요.
음.
미덥지는 않은데 하여튼 팔월에 꽃은 펴요. 그래서 그것도 좀 한번 더 좀 제대로 좀 심어보려고 이제 여기다 갖다 옮겨 놔 봤고, 그거까지만 하면은 나머지는 환기와 더덕으로 가면은 되지 않냐, 여름에. 그래서 시월, 구월까지 피면 시월에는 야생화가 이제 또 그 우리 꽃향유라는 것도 있고, 그 곤드레도 늦게까지 피더라고요.
야생화. 네. 네.
가능성은 다 있다고 보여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무하고 약초하고 그다음에 산나물 이걸 잘 배치를 해야 되겠네.
꽃, 꽃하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농작물과 임작물, 임산에 있는 나무하고 섞고, 음.
음.
그다음에 나무와 풀하고도 섞고, 양지와 숲바닥하고 섞고, 예.
음. 음, 음지도 섞고. 그럼 그거를 이제 그 혼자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명이도 한번 지금 갖다가 심었어요.
음.
분당에 심어보니까 오월 하순 지나서 피더라고요. 그리고 영국의 English Bluebell 이렇게 난초 같은 놈이 있는데 그놈하고 비슷해요.
음.
근데 이제 그게 둘이 다 값이 무지 비싸요. 이 구근 하나가.
음.
그래서 그걸 어떻게 쉽게 할 것이냐.
그럼 하여튼 임업, 저 국가기관으로 임업 관련 그 연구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런 데서 그 구체적으로 기술 지원이나 뭐 지식 그 이렇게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으면 빠를 텐데.
아니, 그거는 저는 도움받은 건 없고, 그 다음에 그렇게 아시는 분이 없어요. 그 왜냐하면 그분들 주 연구 분야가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명의를 한다면은 명의가 산나물로 했지 꽃으로는 아무도 신경 안 썼잖아요.
어. 그래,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거기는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아, 이게 상당히 중요한 얘기네.
예.
이게, 음, 하긴 뭐 우리, 우리 자신도 명의를 나물로 생각하지 꽃으로 생각을 안 하니까.
그래서 나물로만 먹죠. 예.
야, 그러면 여기가 이제 이런 시범지가 되면서 지금 그렇게 한 게 그 실천적으로 연구한 게 이제 상당히 중요한 연구 성과물로 이게 축적이 되겠네.
지금 제 블로그에다가 이제 그 계속 써요. 일주일 일기. 그러니까 블로그가 일 년 일기죠.
음,
그러니까 매 주마다 이어 쓰는.
아, 그걸 우리가 좀 봐야 되겠구나.
예, 그걸 쭉 써놓고, 안 그러면 저도 내년에 돌아서서 까먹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쭉 해놓고 있는데, 그래서 온갖 실험하고 있는 게 많고요.
아, 그렇지. 그럼 이제 이런 거를 좀, 좀 더 집중적으로 여럿이 하기 위해서 이제 사단법인을 만들으셨잖아요.
예.
그 사단법인에 대해서 좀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안내를 해주시면.
그건 이제 어, 처음에는 사단법인을 그렇게 생각 안 하고 내가 이렇게 해서 많이 이제 농업법인을 만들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는 나 혼자 해서는 죽을 때까지 백만 그루도 못 심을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야, 한 백억 그루는 심고 죽어야지 대한민국의 야산을 바꿀 수 있는데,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아, 그러면 우리 이거 여러 사람이 같이 할 수 있는 걸로 하자. 음. 그래서 사단법인 만들고 공익법인으로 지정하고, 그, 그래서 이제 비용 처리가 기부금 처리가 되게 이제 그렇게까지 한 게 이제 작년에 겨우 그것까지 했어요.
음, 네.
그것도 뭐 이게 인가를 안 해주려고 저리 가라, 지방으로 가라, 산림청 가라, 산에 관한 거 아니냐. 그래서 제가 아니 밀원 식물의 저기 양봉산업육성지원법 시행령에 보면은 농작물도 있고 여기 산림 임야에 있는 나무도 있는데, 그리고 이게 농식품부 법인데 어디로 가라고 하십니까? 이거 산림청에서 그 뭐 나무는 하겠지만은 거기에 무슨 뭐 유채가 산림청 관할입니까? 또 산림청에서 그 유채도 있고 들깨도 있고 있어요.
네.
막 그런 거.
네.
이거는 그러면 산림청에서 얘기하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결국 할 수 없이 해주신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농작물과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하자고.
아,
그리고 이제 지금 사단법인을 이렇게 만들어서 일단 실증 모델이 돼야 사람이 따라온다. 저희 마누라도 그래요. 에이, 그 나 속이지 말라고. 그 무슨 그게 그냥 취미생활 하는 건 좋은데 그게 나중에 돈이 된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다 했지 왜 이때까지 신천지로 남아있냐. 그래서 아이 그거는 엄두가 안 나서 못하는 거다.
그렇지. 그거 맞아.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면은 된다. 된다면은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사단법인 조직으로 만들고 이 조직에서 이제 이게 지역마다 우리나라가 작아도 달라요. 그래서 강원도 저 북쪽, 전라도 남쪽, 경상도 남쪽, 여기 가운데 충청도 이런 식으로 해서 실험을 해서 수종과 이 토지 그 지역에 맞는 거를 그거를 개발해 놓고 이쪽 지역은 이렇게 보급하고 저쪽 지역은 저렇게 보급해서 심는 거 하나. 두 번째, 그 심은 거를 꿀벌 목장이라는 걸 전제를 했을 때 양봉하시는 분하고 연결시키는 거 하나. 이 두 가지만 해놓으면은 산주 입장에서는 가만히 앉아서 오케이 사인만 해주면은 계속 일정 기간 한 십오 년 지나면 수입이 들어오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십 년이면 들어올 것 같아요. 아카시나무 같은 일찍 되니까. 그렇게 하면은 협회에서는 거기서 수익의 일부분을 받아서 뭐 십 퍼센트를 받아가지고 협회 운영을 더 하고 계속 이제 보급하는 거 그런 거 하는 거 하면은 죽기 전에 가능할까?
음.
아, 이게 백억 정도는, 백억 그루는.
가, 가능해져야지.
예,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한 거죠.
가능해져야 되고, 가능해져야 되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술 먹고 떠드는 게 누구냐면은 마누라. 그 씨알도 안 맥혀요. 그 다음에 이제 촌놈들 많은 친구들, 시골 중학, 고등학교 친구들인데, 야, 야, 그냥 늙어 죽느니 이런 거나 <laughs> 왜 지내자.
음.
<laughs> 그래서 좋다 좋다 해서 이제 매주 와요, 저 친구들이 금요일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서울 쪽에서는 이제 분당에서 텃밭하던 고등학교 선후배들, 음. 거기 모여서 이제 그게 이렇게 중심이 돼가지고, 그러면 나무를 알아야 되지 않냐 해서 이제 우리 양봉, 한국 양봉협, 양매협회 회장님 하셨던 분 모시고, 또 저 벌도 좀 알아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양봉협회 경기 지회장님을 또 부이사장님 모시고 전문가 의견 주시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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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많이 도움 받고 있죠.
하여튼 이제 조직의 그 초기 토대는 이제 다 되긴 됐네.
겨우 모양 갖추는데 아직도 멀었어요.
그럼 다른 지역에서 이 뜻을 이제 동의를 하고, 야, 우리도 해야 되겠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그 뭐 땅의 소유권을 달라는 건 아니고요.
음.
어, 내가 요렇게 요만한 땅이 있는데 뭐 한 십만 평 이상 되는 골짜기니까 요거를 한번 양봉장을 꿀벌 목장을 만들겠다.
음.
그런 분이 동의해 주시면은 협회하고 이제 사용 그 엠오유를 체결해서 음. 거기 개, 갖고 있는 나무는 싹 펴서 가져가, 팔, 파는 거죠.
음.
팔아 수익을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심으라는 나무를 이렇게, 이렇게 나무를 어떤 나무를 어디다 어떻게 심는 거는 저희한테 맡겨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걸 가지고 또 이제 지자체가 해결, 해결을 해줘야 돼요.
어, 음.
그 어떤 밀원단지 사업계획에 뭐 이거 한꺼번에 좀 비게 해달라. 그 다음에 나무값을 좀 지원하고 인건비 좀 지원 좀 해주고, 그게 지금도 산림청이 심으라는 나무를 지역에 할당해서 그렇게 심고는 있어요.
음. 이제 일부 지원을 해야지. 예, 예.
그러니까 밀원이라고 하니까 여기다 특별히 지원을 이렇게만 돌려만 다고.
예, 예.
근데 이제 서로 다퉈서 그 돈을 쓰려고 하니까 지자체 입장에서는 벌목 면적을 제한하는 것 같더라고요. 한 사람한테 몽땅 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런 점이 있긴 있는데, 그래서 지자체만 우리가 비용과 그 인건 비용만 지원해 주겠다, 허가 지원 저기 승인해 준 것만 해주겠다고 하고, 산주하고 저희하고 하면은 그런 일은 없, 없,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산림경영계획 짜고 뭐 하는데 한 일 년 걸릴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묘목 생산이 피나무 같은 경우는 삼 년 걸려요.
음.
저게. 그래서 그거 미리미리 준비하고, 그리고 그거를 꼭 한 해 다 심을 필요도 없거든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음. 하면 되고, 아까시나무 같은 경우는 오 년이면 충분해요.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이제 개인 사유림 산주가 하는 게 제일 좋겠고, 듣고 보니까 사실은 산림조합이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예. 산림조합은 그걸 심는 거를 할당만, 니들이 좀 나무 비고 심어주고 이거 다 해달라고 하면 되죠. 근데 산림조합은 무슨 문제가 있냐면 다 지역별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못 벗어나요.
그렇죠.
그래서 그쪽 지역 산림조합에서 해줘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안 두면 아무도 딴 사람이 와가서 못 해요. 딴 산림조합이. 그래서 그게 좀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자기 나와바리를 남의 영역 들어가는 걸 무지 해서는 안 될 일로 생각하더라고요. 저, 저 양반들이.